아, 감사합니다.
치킨이요.
아 맞다, 빼달라고 해야 되는데.
어? 피자 왔습니다.
어, 형 그거예요?
아, 피자도 시켰어.
아이씨.
아이씨.
아, 형 또 파인애플 피자 시켰어요?
일단 먹자. 마실 거 가져올게.
이 형은 건망증이 심하다.
여기 괜찮지? 커피콜라.
이 형은 뭘 먹을 때도 뭔가 하나씩 깜빡한다. 어떨 때는 양치하고 귤을 먹기도 하고 콘프로스트는 꼭 우유가 없을 때 먹는다. 탕수육에 소스를 부어버리는 건 기본에 스프 먼저 넣어버린 짜파게티, 시럽 없는 팬케이크까지! 저 독극물도 결코 고의가 아니다.
아 맞다, 이거 개맛없지.
그냥 물이랑 먹어요.
운동하는 날엔 더 심해진다.
현석이 형. 현석이 형.
아.
아.
야, 윤서야, 거기서 뭐하냐?
아이, 운동하자면서요. 왜 이렇게 안 나와요?
아 맞다.
형 진짜 다 챙겼어요?
어, 핸드폰, 지갑, 운동복.
아, 맞다. 백산수.
아,
형 왜 맨발이에요?
아 맞다, 신발. 어? 아 잠깐만, 큰일 났네. 나 집에 핸드폰 두고 나왔나 봐.
아, 형. 아.
이 형은 정말 정신없이 산다. 우산은 기본이고 이어폰, 지갑, 모자 등등 어딜 들렀다 하면 하나씩 놓고 온다.
아 맞다, 이어폰. 아 맞다, 지갑. 아 맞다, 모자. 아 맞다. 아 맞다. 아 맞다. 아 맞다. 아 맞다.
아, 맞다. 왜요?
이번엔 또 뭘 놓고 왔을까?
운동하러 나왔는데 빨간 팬티를 두고 나왔네.
예? 형, 그냥 다른 팬티 입고 하면 안 돼?
그게 뭔데?
아니, 흰색, 검은색, 초록색 뭐 많잖아요. 아니, 내가 이걸 왜 설명하고 있냐.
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
화이팅!
아 맞다.
왜?
나 지갑 두고 온 것 같아.
어?
아 맞다.
뭐 또?
집에서 안 들고 나왔네.
아까 나올 때 다 챙겼다며.
아 맞다.
왜 또?
뒷주머니에 넣어놨네. 아 맞다. 이 바지 뒷주머니가 없어.
그럼 뒷주머니 있다고 한 건.
아 맞다. 팬티에 넣어놨네.
아, 그럼 빨리 가요. 그냥 거의 다 왔어요.
아 맞다.
이번에 또 뭐가 있어?
지갑에 하나 있지?
근데 파란색이야.
그게 왜 거기 있어?
아 맞다.
뭐?
가스불.